앞서 뉴스에서 보셨듯이 민선 팔 기 제주도정의 첫 행정시장들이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우려도 있었지만 새 시정에 대한 기대도 교차하고 있는데요. 오늘과 내일 이틀에 걸쳐서 양 행정시장과 함께 일곱 시 대담 이어가 볼까 합니다. 오늘 첫 순서로 강병삼 제주시장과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서 오십시오.
강병삼입니다.
일단 제주시장 취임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어깨가 무겁습니다. 예.
네, 소감 한 말씀 전해주시죠.
예. 음, 굉장히 제주시는 인구가 오십만 명이나 되는 큰 도시고요. 그 민생이 그렇게 녹록지가 않습니다. 예, 많은 현안들이 있고 갈등 사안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주시장에 취임하게 돼서 굉장히 어깨가 무겁습니다. 일을 열심히 하겠다는 각오고요. 애초 이제 청문 과정에서 도민 여러분들께, 특히 농민 여러분들, 여러분들께 예, 많은 실망과 우려를 드린 점 다시 한번 사과드리겠습니다. 그러한 부분까지 예, 시정을 통해서, 성과를 통해서 보답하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시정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농민들께 실망을 줬다라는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이야기부터 좀 시작해볼까 합니다.
네. <laughs> 예, 예.
뭐 농지법 위반 논란이 있었죠. 그래서 농민단체들의 반발도 이어지고 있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앞으로 이제 강화된 농지법에 따른 이제 업무도 맡으셔야 할 텐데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네. 예, 일단 그런 이제 법, 법을 적용하고 행정을 하는 데 있어서는 예, 원칙을 예, 제대로 지키고 그 대상이 제, 저 자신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원칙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그러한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한 필요한 조치를 예, 조속한 시일 내에 좀 해볼 생각입니다.
필요한 조치라고 하면 어떤 걸까요?
일단 오늘 오전에도 이제 좀 말씀드렸었는데요. 어, 하루라도 빨리 좀 처분을 해서 그런 우려가 좀 예, 해소될 수 있도록, 물론 그런다고 어, 모든 이제 실망이나 그런 게 해소되지는 않겠지만 그러한 노력을 최대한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투기 의혹과 관련해서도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임명 전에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입장을 밝힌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네, 이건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어, 청문 과정에서도 그게 이제 뭐 투기에까지는 뭐 아니라고 생각은 하지만요.
음,
뭐 어쨌든 농지를 매입을 했고 그, 그 처음에 이제 농업경영계획서를 제출한 대로 농사를 짓기는 했습니다. 메밀 농사를 이제 경작을 하긴 했는데 제가 이제 어릴 때부터 계속 그 농가에서 농사를 하는 집안에서 자라다 보니까 많은 농사들 중에서 이 메밀 농사는 사실 농업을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께는 어, 이게 그 그냥 보여주시기 농사 아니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쉬운 농사거든요.
음, 음.
그런 점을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 그렇게 이제 메밀 농사 정도를 하고 뭐 그런 농사, 이, 이 농지를 구입한 부분, 이 부분이 많은 이제 어떤 상, 상실감, 박탈감을 드렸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제가 이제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사과를 드렸던 것입니다.
근데 이런 해명에도 불구하고 뭐 지역 정치권이라든지 시민단체에서는 시장님의 임명에 대한 반발이 여전한 게 사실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전에 당적을 가졌던 것도 마찬가지거든요.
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한 이제 비판들 겸허히 이제 받아들이고요. 그게 이제 그런 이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모두 제주시, 제주도를 위한 그런 이제 애정에서 비롯된 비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달게 듣고 그러한 말씀들까지 모두 이제 시정을 열심히 해서 성과를 내서 그렇게 해서 보답을 드리고 싶다는 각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의 시정 계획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네, 인사청문회에서도 밝히셨어요.
네네. 예.
행복한 공동체, 이를 위해서 행동하는 시장이 되겠다라고 하셨는데 어떤 의미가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예. 제가 그동안 이제 변호사가 되기 전에도 거의 뭐 열 가지 정도의 이제 명함을 만든 직업, 그 외에도 뭐 십여 가지의 각종 아르바이트 이런 걸 하면서 많은 일을 했었습니다. 그 일을 하-, 해서 이제 성과를 내고 일에 대한 열정, 이건 누구 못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제주시장으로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을 거고요. 예, 그걸 그냥 공무원 내부 조직에 대한 통솔 이 정도로 생각하지 않고 늘 현장에 가서 앞서서 행동하고 조금이라도 시민의 바-, 삶을 바꿀 수 있는 일이라면 예, 내가 앞장서서 일을 하겠다, 행동하겠다, 이러한 각오가 담긴 예, 표현입니다.
음. 그럼 이것도 같은 연장선일까요? 그 실용주의자인 제주시장도 강조를 하셨는데, 그러니까 법과 제도에만 치우치지 않겠다라고 하셨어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뭐 그, 그동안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도 어, 여러 가지 위원회 활동도 해보고 또 행정소송들도 이제 예, 다수의 사건들을 해보면 그 법률이란 것은 예, 특히 행정법은 시민들의 편의, 시민들의 공익의 증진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인데 그 해석을 너무 엄격하게 하고 뭐 우선 법을 먼저 이제 내세우다 보면 예, 정작 이 법을 만든 이유는 무엇인가, 행정처분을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이것보다 예, 음, 법적으로 그냥 되는 것인가 안 되는 것인가 이런 것만 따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음. 음.
이런 부분에서 정말 시민한테 이게 도움이 되는 것인가, 실용적인 것인가를 우선 예, 생각하겠다는 뜻입니다.
음, 그 엄격한 법의 잣대로만 판단하지 않겠다.
물론 행정은 법치 행정이 기본이기 때문에 그 법률의 틀을 벗어날 수는 없지만 운용을 함에 있어서는 많은 이제 재량권을 행사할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음. 음.
그 재량권의 행사는 반드시 시민들의 예, 복리, 그게 우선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리고 갈등을 회피하지 않겠다라는 말도 기억에 남습니다. 그래서 신뢰를 구축할 수 있는 방안을 먼저 고민해 보겠다라고 하셨거든요.
네.
근데 과거에 많은 행정수장, 뭐 정치인들이 하고 있습니다만, 글쎄요, 뭐 대표적으로 잘했다라는 평가를 받은 게 많지 않다 보니까 뭔가 좀 차별성이 필요하지 않나 싶기도 하거든요.
네. 그 점에서는 이제 제 경험이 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변호사를 십 년 하는 동안에도 변호사라는 직업 자체가 분쟁과 갈등에 대한 해법을 이제 제시하는 일이고요. 물론 그 내 의뢰인의 입장에서 했기 때문에 행정에서의 입장과는 분명히 다릅니다. 하지만 그 전에 했던 일들, 뭐 제가 영업사원을 하거나 이럴 때도 의견을 듣고, 예, 일단 제 고객들이나 의뢰인들의 의견을 듣는 걸 항상 저는 먼저 앞세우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거에 따른 해법을 제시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음.
그러한 식으로 예, 시민들의 의견을 듣는 데 더 집중을 한다면 그 갈등의 해법이 거기서, 거기서부터 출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시장님의 정치 이력을 보면 아무래도 눈에 띄는 게 소수 진보 정당 그 이력이 아닐까 싶어요. 그 환경과 대규모 개발 현안에 목소리를 내는 정, 그 당적도 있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제주의 그 갈등 사안의 경우에는 어쨌든 개발 분야가 많다 보니까 이 가운데에서 어떻게 좀 중재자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던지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예, 그런 이제 예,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그동안 이제 정당에 예, 가입을 하고 뭐 당비를 내고 그런 정도의 정당 활동은 해왔습니다. 예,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제가 소속된 정당의 모든 정책에 예, 다 동의하거나 그럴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정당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고요. 정당에서 내는 목소리는 또 아주 다양한 분야에 다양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예, 정당은 그러한 이제 다양성을 인, 이제 인정하는 토대 위에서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 행정가로서 해야 될 일은 법률적 토대 위에서 시민들한테 필요한 것을 예, 궁극적으로 이뤄나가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러한 관점에서 일을 하면 충분히 예, 그런 중재자의 역할, 행정가의 역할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그렇다고 한다면 당장 시험 무대가 될 수 있는 게 동부하수처리장 증설 문제가 될 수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지역 주민들은 인근 용암동굴 훼손 그 우려를 표명을 하면서 반발하고 있고, 도정은 또 그 현실상 또 절차상으로 어쩔 수 없다며 좀 강행하는 모습에 실망이 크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던데, 그러니까 도정과 이제 지역 주민 간의 이 갈등 어떤 점에 중점을 두고 그 중재자 역할을 하실 계획이신지요?
예. 일단 좀 조심스러운 면이 있는 것이요. 이제 그, 그 사업에 진행할 수 있는 이제 행정적 권한이 어디에 있느냐에서는 물론 그게 도의 사업이어서 이제 행정시장 입장에서는 조심스러운 면이 있긴 합니다.
음.
하지만 그 갈등의 당사자인 분들은 모두 제주 시민들이시기 때문에 갈등의 측면에서 보자면 이건 예, 제주시가 당연히 또 어, 관심을 가지고 해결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행정시장으로서의 역할은 예, 갈등 해결을 위한 앞에서 말씀드린 방식과 뭐 크게 다르지 않겠지만 몇 번이고 찾아가서요.
네.
그 주민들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뭐 한두 분의 의견, 뭐 대표를 하는 분만이 아니고 뭐 여러 이제 자생단체들도 있고 또 그동안 이제 목소리를 내지 않으셨던 분들도 또 여러 가지 의견이 당연히 있으실 겁니다. 그런 의견들을 많이 들어서 진짜 주민들이 예, 생각하는 바, 원하는 바, 왜, 왜 이런 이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지에 대한 의견들 많이 듣고 그런 걸 또 도정에 전달해서 예, 좋은 정책이 이제 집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일단 대체적으로 현장에서 많은 이야기를 듣고 싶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서 지역 실업률도 걱정입니다.
네.
이제 청년의 도전과 자립 기반을 살펴서 청년의 미래가 시작되는 제주시를 만들겠다라는 포부를 밝히셨는데, 근데 제주도정에서도 지금 아직까지는 이렇다 할 뭐 청년 비전이라든지 정책 제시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뭐 이제 도정이 출범한 지 그렇게 오래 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핵심 공약으로 이제 제주형 청년 보장제 같은 정책을 이제 입안을 했고요. 그 정책 안에는 그 청년들은 이제 그냥 청년으로 그룹을 단순한 이름을 지을 수 없는 그 생애 주기별로 다양한 이제 요구를 갖게 됩니다.
음.
학교에 다니는 학생 청년이 있고요. 취업을 준비하는 취업준비생 청년이 있습니다. 그 시기를 바로 넘긴 이제 아직 직장을 구하지 못한 청년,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그 소득 수준이나 이런 게 열악한 청년.
음.
그 이후에 삼십 대 이후에도 이제 결혼을 하지 못하는 문제라든가 그 이후에 사십이 가까워지는 나이에서는 주거 문제 때문에 고민하는. 그래서 청년 정책은 이 주기별로 수요에 맞는 촘촘한 정책들이 계속 지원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러한 정책들은 시에서 집행하는 단계에서 도정을 뒷받침해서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음. 오영훈 지사가 시장님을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혁신에 대한 기대가 아닐까 싶기도 한데, 근데 또 일각에서는 행정 경험이 전혀 없다 보니까 여기에 또 우려를 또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뭐 길진 않지만, 네, 제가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제주로 온 후에 예, 제주에서도 여러 가지 직업을 겪었습니다. 그, 근데 이제 정부 국비와 지방비를 이제 투입하고 또 참여 기업들이 같이 이제 사업비를 매칭해서 하는 그런 예, 기관에서 사업을 이제 해본 경험이 있고요.
음.
뭐 그 일련의 경험을 제가 행정 경험이라고 뭐 자랑스럽게 말씀드리는 건 아닙니다만, 어, 행정법을 공부하고 그런 행정법의 운영 원리를 예, 당연히 알기 때문에 변호사가 됐을 거고요. 예, 변호사를 하는 동안에도 여러 가지 위원회 활동을 하기도 하고, 어, 행정소송을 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행정에서의 디테일한 문제가 생기는 지점들, 이런 부분에 대한 경험은 적지 않게 했습니다.
음.
그리고 다양한 직업을 경험하, 경험하면서 조직이 어떻게, 예, 운영되어야 하는가, 그 조직이 원활하게 가려면 거기서 좀 더 새로운 변화를 주려면 어떤 디테일한 부분들이 필요한가, 이러한 대한, 이런 부분에 대한 경험들이, 제 경험들이 예, 행정의 변화를 주는데 어느 정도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장으로 일을 시작하셨지만 한계가 역시 그 행정시장이라는 것 아닐까 싶어요.
네.
이전 행정시장들도 분명히 행정시장으로서 한계가 있었다라고 했었는데 뭐 오늘 야심차게 포부와 기대를 밝혀주셨지만 결국에는 제주도정에 이끌어간 것 아닐까, 이런 좀 걱정스러운 이런 제 의견도 내놓고 싶습니다.
네, 그 저는 조금 세, 생각이 다른데요. 행정시가 이제 물론 이제 그 법인격이 있는 기초자치단체가 아니어서 가지고 있는 분명한 한계들은 있습니다. 하지만 도정과 다른 행정시정의 강점은 뭐냐 하면 도정에서 정책을 입안하고 설계를 했을 때 그걸 집행하는 단계에서 주로 시청에서 하게 됩니다.
음, 음.
그러면 그 얘기는 곧 시청은 시민들, 주민들과의 거리가 훨씬 접점이 짧습니다. 가깝고요. 그래서 주민들의 의견을 들을 수 있는 거리가 훨씬 짧기 때문에 많은 의견을 들을 수 있습니다. 주민들의 의견과 민원, 불평, 불만 그런 데서부터 저는 좋은 정책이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정책 제안들을 최대한 많이 받아서 그걸 도정에 전달하는 역할도 할 수 있고요.
음.
또 한편으로는 제가 그동안 행정 경험이 없었던 게 장점으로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왜 다른 조직들의 조직 운영 방식은 이런데 내지는 어떤 현안을 바라볼 때에 제가 가진 다양한 경험에서 오는 그 시각, 그 시각에서 이렇게 바꿀 수 있겠는데 이런 예, 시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각을 좀 높이 사서 어, 저를 행정시장으로 임명해 주셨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서 그런 점에서 좀 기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나눌까 하는데 말씀해 주신 것처럼 현장에서 많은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 행복한 공동체를 꼭 만들 수 있도록 앞으로 더욱 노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